사씨남정기입니다. 이백이십 페이지, 박스 페이지 삼십오 위에서 어, 네 번째 줄 마지막 끝부분 구간 교시왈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부터 어, 하겠습니다. 교시왈. 어, 교시는 지금 첩 교체란을 얘기하는 거죠. 첩 교체란. 첩 교체란이 자기 여종 남매, 남매란 여종한테 어, 남매란 여종한테 지금 하는 얘기입니다. 교시왈, 교시가 말했다. 단, 사, 상공, 의, 피, 이, 이 이면서요. 단, 사, 상공, 의, 피, 그다음 이, 이. 요건 이제 다만이고요. 우리가 사, A, 로열 B 하면은 A로 하여금 B 하게 하다 또는 A로 하여금 B 하도록 하다. 하도록 하다. 요걸 해석하겠습니다. 그래서 상공, 상공은 누구냐면은 상공은 지체 높은 집안의 선비를 상공이라 이러는데 여기서는 지금 남편 유연, 유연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유연수, 유연수.
음. 이건 의심하다예요. 의심하다. 어, 이거는 이제 저 피자인데 이건 저 사람. 의심하다. 저 사람을 의심하다. 저 사람은 누굴까요? 예, 본부인 사정옥을 의심. 사정옥. 음. 본부인을, 예, 본부인이라고 했어요. 본부인 사정옥을, 본부인을, 뭐 전에 오늘 이제 본부인으로 해석하겠습니다. 본부인을, 본부인을 이렇게. 음. 어떻게 합니까? 상공으로 하여금, 그러니까 본부인을 의심, 의심하다, 이렇게 의심하도록 하다 이 말이죠. 어. 근데 이제 과거잖아요. 의심하도록 하였다. 근데 뒤에 의, 이가 있어요. 이거는 종결사. 문장 근데 종결사 우리나라 말로 뭐뭐뿐, 따름 이런 의미로 갖는 종결사예요. 이걸 우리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 한정 종결사라 이래. 한정 종결사. 어떻게 해서 요거하고 붙여야 되는 거는 어, 어떻게 의심하도록 의심하도록 하였을 뿐이다. 이죠. 하여 과거 하였을 뿐이다. 자, 해석하면은 다만 다만 상공으로 하여금 사정옥이라 해서 본부인을 있어. 본부인을 의심하도록 하도록 하였을 뿐이다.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자, 여, 혹, 꿍치. 꿍치, 반, 유, 가, 려, 요거는 만약이에요. 만약. 만약. 혹시. 풍은 밝혀내다. 요건 처리하다. 요거는 밝혀내어, 밝혀내 처리하다. 밝혀내어 하는, 이 하는 거, 뭐, 뭐 하여 하는 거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되죠. 도리어 있다. 뭐뭐 할 만하다는 뜻이에요. 언택하는 뭐뭐 할 만하다. 염은 염려하다. 염려하다. 그, 그 염려할 만하다. 근데 유가 있다는 이게 특수동사예요. 특수동사는 주어가 뒤로 가요. 주어가 뒤에 위치해요. 주어가 뒤에 위치합니다. 이게 주어예요. 주어. 이게 주어. 근데 뭐 뭐 할 염려할 만하다. 이게 용언이 어떻게 주어가 됐으니까 어떻게 됐어? 주어가 될 명사형으로 해줘야 되죠. 자, 그러니까 염려할 만하다. 할 만하다. 요거를 갖다 명사형으로 해야지. 할 만한, 염려할, 염려할 만한. 상할보 일이라고 그러겠죠. 일. 일자를 붙이는 게 좋겠죠. 일을 붙이는. 주어니까 일이 염려할 만한 일이 있다. 과거니까 뭐뭐 하면 뭐뭐 했을 것이다. 이렇게 있었을 것이다. 과거로 있었을 것이다. 염려할 만한 일이 있었을 것이다. 만약 혹시 밝혀내 처리, 요거는 엄격하게 보면은 밝혀내 처리하려고 했다면, 이렇게 했다면 하는 적하고 이게 생략되어 있어요. 그렇죠? 하려고 했다. 뭐, 뭐 하려고 하다. 이것이 뭐래, 뭐 말하고, 뭐 하려고, 요걸 쓸 수 있죠. 조동사. 그래서 여기는 실제로 여기란 것이 생략됐다. 이렇게 뭐 하려고 하다. 생략되었다고 보고, 해석할 적에는 문맥상 뭐 하려고 하다 말을 넣어서 해석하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만약 혹시, 요, 이거는 만약이에요. 뒤에는 만약 혹시 밝혀내 처리하려고 했다면 도리어 어떻게 염려할 만한 일이, 일이 뭐 있었을 것이다. 뭐뭐 하면 뭐뭐 했을 것이다. 다음 문장 보시면은 차 상공지심 이동. 차 상공지심 상공지심 이 동, 그다음 서 당, 그다음에 시 이 어, 신계 이. 요건 이제 접속사로서 이에, 이에 상공 지체 높은 집안에서 여서는 누구로 유연수를 얘기하는 거죠. 유연수. 의 마음. 그러니까 상공이라 했습니다. 유연수, 남편하고 유연수라고 합니다. 남편의 마음, 상공의 마음이 주어 이미 뭐뭐 했다. 움직이다 해서 움직, 움직였다. 과거에 대해서 이미 움직였다. 그래, 이거는 움직였으니 이렇게 돼요. 움직였으니, 뭐뭐 하였으니 이렇게 뭐뭐 하였으니 하는 거 고가 좋겠죠. 그렇죠? 고. 뭐뭐 하였으니, 뭐뭐 하였으니 뭐라. 이건 아, 이렇게 섭니다. 써. 천천히 마땅히 뭐뭐 해야 한다. 조동사죠. 이거는 시도하다 해서 시도해보다. 이 도자는 이렇게 쓰면 돼서 간접 시도해보다. 마땅히 시도해봐야 한다. 뭐 무엇으로 또 뭐 무엇을 가지고 새로운 새로운 신이 계를 수식합니다. 계책, 계책.
새로운 계책으로 또는 새로운 계책을 가지고 마땅히 시도해 본다. 마땅히 시도해 보아야 한다. 지금 어, 교차라의 즉 교차라의 여중 남매하기 하잖아요. 그래서 자기 이제 의지를 말하는 거죠. 네. 그래서 아, 요건 그냥 시도해 봐야겠다. 이렇게 해석하면 좋죠. 마땅히 말하고 꼭 아니어도 그렇죠? 마땅히 말하고 시도해 봐야겠다. 자, 이에 또 지금이란 또 썼어요. 지금, 지금이란 또 썼어요. 차에. 이에 상공의 마음이 이미 움직였으니 천천히 당시 시도해 봐야겠다. 뭘 새로운 계책으로 시도해 봐야겠다. 계책으로 이랬잖아요. 계책으로. 근데 우리나라 말도 꼭 어려워요. 계책을 하고 목적어 같이 계책을 이렇게 계책을 시도해 봐야겠다. 요 이는 종결사로서 어, 강한 단정. 그게 지금 교체라의 강한 그렇게 하기 단정을 하는 거죠. 그렇죠? 강한 단정의 의기를 주기 위해서 주는 종결사입니다. 자, 어, 뭐 이렇게 해서 일단 여기까지만 해보겠습니다.